세상에서 유일한 나를 위한 선언문. 고유한 나의 존재에 한없이 경이로움을 느낀다. 나는 이 우주에서 이전에도 이후에도 다시 되풀이되지 않는 오로지 단 한 번 존재하는 현상이다. 나에 대한 모든 것이 내 것임을 알고 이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며 축복한다. 내 모든 영혼이 구현된 내 몸을 사랑하고 아낀다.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아끼고 튼튼하게 키우고 단련하고 또 편안히 쉬게 한다. 내 몸을 남과 비교하지 않으며 그들을 닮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. 내 마음의 무한한 능력에 경이로움을 느끼며 소중히 여기고 사랑한다. 내 실수와 실패는 모두 내 탓이다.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내 놀라운 능력을 손상시키지는 못한다. 실수와 실패는 내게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일 뿐이다. 내가 이룬 업적과 성공을 즐긴다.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내 가치를 드러내지는 않는다. 내 가치와 소중함은 내 행동과 전혀 다르다. 내 존재와 내 행동을 분명하게 구분한다. 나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존중에는 아무런 조건도 달지 않는다. 나의 행동이든 다른 사람의 행동이든 절대 나의 가치, 소중함, 고유함을 앗아갈 수 없다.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남을 향하든 나를 향하든 나의 생각, 감정, 의욕, 말, 행동은 모두 내 것이며 이에 대한 책임은 내게 있다. 지금까지는 물론 앞으로도 후회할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. 하지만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더 성숙한 사람이 되고 나 자신과 남을 나날이 더 깊이 사랑하는 법을 배울 것이라 다짐한다.
다른 사람의 거슬리는 행동에 대해서는 솔직하고 열린 자세로 대할 것이다. 결코 남을 깔보고 무시하는 태도를 취하지는 않을 것이다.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이 내 행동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면 나 역시 열린 자세로 귀 기울일 것이다. 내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잘못을 했다면 마땅히 책임을 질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자신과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. 내게는 이 세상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거대한 능력이 있다. 만지고, 보고, 느끼고, 듣고, 생각하고, 상상하고, 말하고 행동할 수 있다. 다른 사람과도 깊이 가까워질 수 있다. 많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. 나는 이따금씩 냉정하고 잔인한 듯 보이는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고 또 의미 있는 곳으로도 만들 수 있다. 나는 언제든 내 고유성을 진실하게 대한다. 어느 누구도 내게 부자연스러운 목표를 강요하도록 허락하지 않는다. 내 존재는 고유하고 완벽하다. 이토록 경이로운 나 자신을 언제나 흔들림 없이 인식하는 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.